똥 싸볼까? 똥 싸기. 똥 싼다, 똥 싼다. <laughs> 바지 내리는 척 개쩌네. <laughs> 아, 바지 안 벗었어. 소리 나는데 소리 너무 빗소리 묻혀서 안 들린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의 개견멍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게임은 신작 생존게임 스컴. Hi, hello, anybody here? Anybody here? 이제 뜬다. 채팅 뜬다. 아무도 없나? 오, 비 오네. 와, 비 젖는 것도 표현돼요. 오, 옷 젖은 거 보여요? 반들반들한 거? 이거 로우 그래픽인데도 표현이 되네. 사람 만날 수 있을까? 네, 나 포함해서 8명 있는데 맵 겁나 넓거든요? 와, Hi. <laughs> 제발 대답 좀 해주세요. 제발 대답 좀 해주세요. 네, 핑 좋은 서버거든요. 사람도 좀 많았어. 한 40명? 40명 있었는데 만날 수 있을까? 나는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요? 와, 수영도 할 수 있나? 와, 개구리 소리 봐. 여기 안에 뭐 있을 것 같지 않아요, 근데? 여기 막 악어 같은 거 있을 것 같아. 개 무서워. 물속에는 아무것도 없나봐요. 아쉽. 오, 저 뭐야? <gasps> 로봇이다. 저 사람인가? 유저인가? 와, 가까이서 보고 싶다 근데. 와, 여기 숨어있자. 여기서 숨어서 보자. 여기 숨어있으면 안 걸리겠지? 걸렸다, 걸렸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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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로봇이라서 숨어있어도 보는구나. 열 감지해서 보나봐. 오, 개무서워. 까꿍. 까꿍. <laughs> 겁나 깐족되는 것 같아. 까꿍. 우와. 오, 대박, 대박. 썸네일이다, 썸네일. 예, 썸네일 감사합니다. 오, 아니요. 우후! 오, 아님, 아님. 저 사람 아님. 뭔 소리야, 이건. 뭔가 엄청 빠르게 돌아다니면서. 오, 저거 뭐야? 헉? 착한 놈이니? 오, 정찰병이다, 정찰병. 자꾸 나 따라다녀. 뭐 내 친구야, 너? 뭐야? 너 내 편이야? 오, 내 편인가 본데. 내 친구다. 아싸, 애완동물 생겼다. 오, 뭐 그냥 가네? 아무리 둘러봐도 사람은 보이지 않고. 난 언제쯤 이 죄수복을 벗어 던질 수 있을까? 싱글하면 컴퓨터가 터질라 하고, 그래서 멀티밖에 못하는데 파밍도 안되고 사람도 없고 너무 외롭다. 나는 이 세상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? 언제까지 산책만 해야 되는 거지? 맛있구만. 쩝쩝. 좋아 좋아. 또 먹어야지. <laughs> 버섯 맛있다는.
맛있다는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극혐이다 진짜. <laughs> 뭐야 이게. 소리가 왜 이래. 아! 이게 뭘까? 이게 뭐지? 이게 뭘까? 왜 공중에 나무가 공중에 떠있지? 요리 보고 조리 봐도 모르겠네. 이게 뭐지? 오줌 마려. 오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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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줌 마려. 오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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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줌 싸고 싶어요. 우후. 시원하구만. 오, 좋아. 야. 좋구만. 똥 싸볼까? 똥 싸기. 똥 산다, 똥 산다. <laughs> 바지 내리는 척 개쩌네. <laughs> 아, 바지 안 벗었어. 소리 나는 소리 너무 빗소리에 묻혀서 안 들린다. 똥 나! 아, 개더러워. 와, 똥 진짜 나오네. 바지를 뚫고 나왔어. 와. Hello. Anybody here? Hello. Hi. 어! 까꿍. <laughs> 오. 킥. 킥, 킥. 저 바보. <laughs> 킥. 때려볼까? 오, 오, 오. 까꿍. <laughs> 오, 쐈다, 쐈다, 쐈다. 총 쐈다. 근접은 못하겠다, 진짜. 근접 에바죠? 튀어, 튀어, 튀어. 어딜 감히 들어와. 어딜, 어딜, 어딜. 타이밍 맞춰서 때리면 되네. 어딜. 넘어져서 때려야 돼. 호아! 하하. 방망이가 제일 좋나. 아니, 벗기는 거 너무, 너무 좀비를 추하게 만들어. 저 로봇은 때려도 되지 않을까요? 작동을 멈춘 로봇 같은. 탈 수 있나 설마? 지금 아니, 아니. 오, 잘못했어요. 탈 수 있는 줄 알았어요. 오오오오. 까꿍. <laughs> 까꿍. 야, 나쁜 자식아. 야, 이 나쁜 자. 야, 이 나쁜 자식아. 오. 야, 이 나쁜 자식아. 넌 말이야, 너는 야! 다리를 자꾸 들어. 야! 죽어, 이미. 오, 자, 여기까지 신작 생존게임 스컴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재미난 스컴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또 할지 모르겠지만요. 똥 싸야지. <laughs> 주섬주섬.
예. 유바.